세균이 들어가면 발효는 돼요. 바실루스균이라는 것이 세균이라고 그랬죠. 청국장도 세균이에요. 이렇게 색깔을 나타내는 것은 곰팡이. 곰팡이가 많아야 맛이 좋다. 이제 개가 됐죠. 자, 이거는 이분도 지금 수분 관리는 잘하신 거예요. 그리고 아, 사실은 제가 오늘, 오늘, 오늘은 이제 재료가 비싸니까 이제 조금 오늘사 말씀을 좀 드리려고 했던 거예요.
깹.
이제 이것은 이제 마지막에 일어나서 말씀. 오늘 것은 조금 힘들게 만들어 보려고 해요. 왜 비교를 해드리려고. 이거 문제는 이게서 좀 우리가 조금 만들라고 쓰고 안 쓰고가 문제가 아니에요. 이게 나쁘면 나쁜데 좋은 건 좋은 대로 비교를 한번 보여드리려고 했던 건데, 이때는 수분이 많았습니다. 만들기 쉬웠죠.
네.
예, 만들기 어려워야 돼요, 이런 날씨에는.
음.
그래서 오늘은 이제 재료도 비싸고 그러니까 만들기 어려운 스타일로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어, 만드는데 이렇게 그 이것은 백 퍼센트 개량종 황, 황국균이에요. 예, 자연산 황국균이 아니라 개량종이란 말이에요. 그러면 어차피 황국균이라고 하는 것은 똑같아요. 맞아요. 들어가서 효과를 내면 똑같아요. 근데 이렇게 비가 약간 올 때에는, 어, 요거가 점으로만 가운데 있잖아요. 양쪽에. 한 점 정도는 찍어주는 것도 괜찮습니다. 예, 이게 도, 이게 도, 막 도배를 해버리면 안 돼.
바깥에다가요.
이것이. 왜냐면 이렇게 되면 얘들이 우점을 해버려요. 이게 얼른 내 차지를 해버리면 다른 애들이 들어오들 못해요. 그래서 다른 애들도 조금 들어올 수 있도록 하기 위해서는 파종을 전파종하는 것이에요. 저 한 점을 딱, 딱 찍었다가 이렇게 딱 찍어 놓으면 끝나는 거예요. 이렇게 양쪽을. 예, 그런 것이, 그런 것만 갖고도 여기다가 다 막 부엌에 부술한 얘기가 아니에요. 그렇기 때문에 표시가 안 나기 때문에 원래 밀가루를 섞어가지고 볶아가지고 밀가루를 볶아가지고 밀가루를 섞어가지고 사실은 좀 그 속에다가 희석을 해갖고 조금만 묻히라고 하는 거예요. 그 조금만 묻히기 위해서 그 밀가루를 희석을 한 거예요. 밀가루를 잘 희석을 해가지고 많이 섞여 있잖아요. 그러면 사실은 그게 다 종균이 아니잖아요. 이렇게 쓰는 거예요. 예, 이런 것들을 제대로 맛을 내게 하려면은. 그래서 이분도 잘 됐어요.
근데 붙은 거네, 지금 그냥 그 했는데.
음, 잘 됐어요. 그러니까. 자, 이거 한번 깨보죠. 이거 깬 거 이겁니까?
아니,
네, 이거 한번 깨보세요. 요것도 한번 깨보죠. 자, 요것은 수, 음, 수분이 자요.
아까 깨봤어요. 음.
이분 같은 경우도 어, 지금 막 번져 들어가고 있지만 거의 마무리 단계에 들어가 있어요. 예.
음.
그러니까 어, 수분 관리를 똑같이 만들었는데 수분 관리가 상당히 잘 됐다고 봐야 돼요.
그거는 안 꾼 거고 요거는 꾼 거.
이게. 예, 그러니까 예, 안 꾼 것은 꾼 것이든 똑같아요.
그거는 안 꾼 겁니다.
예, 그거는 예, 요것이 이 떡메주의
꾼 거.
예, 이렇게 하절 때, 하절 때 총 발효일이 며칠이라고 그랬죠?
가만. 근데 한 뒤에 많이 붙었다, 그죠?
총 기간, 요거 만들어져 갖고 완성시킬 수 있는 기간.
십오 일.
십오 일이라.
십오 일입니다.
예.
자, 십오 일 안에 안 뜬 사람도 있고 속까지 뜨는 사람도 있어요. 무조건 이제 그때는 깨서 말려버리라고 그랬죠.
음. 예, 예.
네, 그러니까 이번 주까지만 딱 끝나고 나서 요것은 깨서 말려놨다가 나중에 한번 갖고 오시기 바랍니다. 지금은 요거 메주를 정확하게는 잘 모릅니다. 이건 지금 약간 냄새는 좀 안 좋아요. 냄새는 안 좋은데 어찌됐든 나중에 봐야 돼요, 이건. 그리고
잘 익네.
요거 한번 깨보세요. 어디 거예요? 여기 있는 거 깨진 게 있어요?
제 거에 구운 게 아니 구운 거예요.
네.
뭐 너무 많이
자, 이쪽으로 냄새를 맡아보시죠.
아, 근데 빵 같다. 너무 빵 올려 빵 버리기도 안.
비교적 물이 많으면서 정상적인 발효 형태를 보인 것이 이 냄새가 납니다. 이 시점에서. 네, 그러니까 뭐 냄새가 지금 좋아질 수는 없어요. 이 주체가 지나야 좋아져요. 이 냄새가, 그러니까 나쁜 냄새하고 이 냄새하고 구분을 아마 하기가 힘들 거, 힘들란가는 모르는데 이 냄새가 정상적인 냄새예요. 네, 그렇습니다. 자, 그쪽에 한번 가보시죠.
근데 선생님,
다, 다 왔는데.
아, 다 와봤어요?
예.
네.
뭘 보고 이게 이런 걸 보고
쌤, 쌤 얘는 예.
자, 자,
습도가 갇혔다 뭐 갇혔 갇혔다는.
그만
여기는 이런, 이런 것을 보면은 이 속에도 여러 가지 미생물이 들어있어요. 곰팡이가. 그렇지만 주로 이런 것들이 털곰팡이라고 합니다. 털곰팡이. 자, 털곰팡이인데 회색이 나타났잖아요. 근데 여기는, 여기는 아무렇지 않은데 왜 여기만 이렇게 부분이 펴 있을까요?
그래, 그게 궁금해서 물어봤다.
깡깡 안 뭉쳤어. 금이 갔어 들어갔겠죠.
그렇죠. 그게, 그러니까 문제가 여기에서 나온다는 거예요. 재래메주의 치명적인 단점이 여기서 나옵니다.
음.
사실은 이렇게 뭉쳐져 버린 데서는 그렇게 해로운 것이 없어요.
음.
크랙 나가는 이 사이에가 나쁜 것들이 피어요. 그리고 이것들이 이렇게 가까이 이렇게 크랙이 가 있는 상태에서 떨어져 있으면 최고로 나쁜 상태입니다. 그래서 좋은 메주는 크랙이 적어야 된다.
음.
네, 이런 결론이 나와요. 그래서 이제 내, 오늘 만드는 것은 이제 이렇게 버리면 아깝잖아요. 이거 연습 삼아 하는 거예요.
오늘 든 것은 문제는 뭐냐면은 이렇게 이제 띄우다가도 사실은 이거를 그 이따가 그냥 만들어 보면 아시겠지만은 원래 여기가 도구가 좀 없습니다. 원래 그 강력한 스팀이라든가 압력 경자를 할 수 있는 그런 것들이 있으면은 원래 여러, 여러 가지 방법 중에서 좋은 방법을 어, 해갖고 만들어 드릴 수는 있어요. 근데 여기가 지금 재래식으로 하다 보니까 또.